안녕, 난 코튼캔디야. 내 머리 위에 있는 마시멜로와 과자와 막대, 막대 사탕을 먹어볼래? 맛있겠지? 나를 한번 그려봐.
안녕하세요. 호롱도롱티비의
도랑이.
호롱이입니다. 오늘은 코튼캔디 컵케이크를 그려볼 거예요. 어, 도롱이가 컵케이크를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주기적으로 컵케이크를 그려보려고 합니다. 도롱이 의견도 조-, 중요하니깐요. 자, 먼저 얼굴부터 그려줍시다. 여기 이렇게 여기 위에는 머리가 들어올 거라서요. 머리 스타일?
머리 똥머리 같은 거 아니에요. <laughs>
똥머리는 아니고 머리 스타일 들어올 거라서.
머리 똥이 있나 봐요.
똥이 있나요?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세요.
오.
어, 조금 더 위에다 그렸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여기 위에 머리를 그려줄 건데요. 사실은 이게 완전히 일자는 아닌데 도롱이가 조금 어려워해서 이렇게 해줄게요. 일자로. 응? 머리 위에다가 해야지 왜 여기 중간에다 했어요?
<laughs>
그냥 해요. 그리고 여기 살짝 뒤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둥글게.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요.
뿌잉.
여기도 여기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기 어려워. 어, 왜 너무 이렇게 선을 예쁘게 안 한 거 아니에요? 여기에 딸기 모양의, 아, 딸기 맛에 쿠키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크게, 아주 크게 슝. 그리고 또 옆에 두께를 그려줍니다. 쿠키의 두께. 그리고 아주 살, 살짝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요.
어, 저기 뭐 써있잖아요. 이렇게.
음. 그 다음에 옆에 이 스틱? 스틱 들어가고요.
빨대 같은 거 같은데.
이게 아마 초콜릿 같은 걸 거예요.
아, 그거 빼빼로 아니에요?
빼빼로인가? 아니, 빼빼로 말고 막 뭐라 그래 이거 롤리팝? 그런 거 있어요. 이렇게 과자인데, 과자인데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. 그리고 머리 부분에 이렇게 크림이 색깔별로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 있어요.
이게 분홍색, 노란색, 하늘색이 들어가 있거든요.
이런, 맞아요. 분홍색, 노란색, 하늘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. 너무 좀, 좀 더 두껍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도롱이 좀 가늘게 그렸네요. 머리를.
됐어요? 그 다음에 눈을 그려줍시다. 살짝 이쪽 오른쪽으로 몸이 틀어져 있어서 가운데 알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
전 가운데에다 그릴 거예요.
그래요. 도롱이 그렇게 해요. 나는 약간 틀어진 거 그래서 코를 여기다 그릴 거거든요.
앙코를 여기다가요.
그러세요. 그리고 눈 그려주고요.
동그랗고 아주 큰 눈.
음, 동그랗고 큰 눈을 그려주고요.
저 호롱이가 말하는 것 때문에 저 눈 짝짝이 돼버렸어요.
그리고 내가 더 어렵거든요. 말하면서 그리는 게. 아이라인 이쁘게 아이라인 이렇게. 아, 눈을 안 그리고 아이라인 그리니까 조금 무섭다. 눈동자를 먼저 그리고 그릴 걸 그랬네요. 그리고 이, 위, 위, 나는 위쪽을 쳐다보는 컵케이크를 그려줄 거예요.
후, 귀신 뜬뜬.
눈동자.
음.
위쪽을 쳐다보는 눈동자.
그리고 얘 입,
입을 그려줍시다. 이렇게 웃고 있는 입.
여기 혀도 안에,
이, 어, 그치. 이제는 도롱이가 가르쳐주네요. 혀도 그려주고, 입안에 색칠도 해주고요. 이렇게 하면 웃고 있는, 어?
그리고 이가 이렇게 돼 있고요. 교정.
아, 교정, 교정은 아니고 이, 이 사이사이 표현해 준 거잖아요. 그리고 이번에 몸을 약간 이렇게 틀, 비틀고 있는 느낌으로 그려줄 거예요.
전 그렇게 안 할 거예요.
음, 도롱이는 그렇게 하기 어려워서 그냥 한대요.
이렇게.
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위에 컵케이크 윗부분.
이렇게 하면 돼요. 몸을.
음.
고양이 컵케이크랑 얘 옷이 좀 비슷하거든요.
가운데, 어, 맞아.
모양이 똑같긴 한데 얘가 색깔만 다른 것 뿐이에요.
야. 어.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. 이렇게 가운데 동그라미 그려주고, 여기 선을 하나 장식을 그려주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흰색 선이 들어오네요. 이렇게.
여기 다리도 그릴 거예요.
진짜 고양이 컵케이크랑 좀 비슷하네요. 여기 이렇게 선도 있고요.
민트초코 컵케이크랑 고양이 컵케이크랑 섞여 있네요.
음, 그런 느낌이에요. 팔도 그려볼까요? 팔은 이렇게 쭉 뻗은 느낌으로.
난 다리 먼저 그리려 했는데 얼른
어? 저랑 같이 팔을 그려봅시다. 팔 쭉 뻗고 있는 팔 그려주고요.
여기 둘이 같이 붙였나요?
음. 여기도 이렇게 쭉 뻗고 있는 팔 그려줍시다.
손, 손가락 자 그려주고, 다리는 한쪽 다리는 쭉 펴고 있고요. 한쪽 다리는 구부려서 뒤로 넘어간 느낌으로 해줄 겁니다. 뒤에 발도 살짝 그려주고요. 좀 걸어가는 느낌이죠? 신발 그려주고 양말도 그려주고요. 여기도 양말 그려주고 됐어요? 여기 신발 위에 장식 하나 그려줍시다. 조금 작게 그린 것 같네. 좀 더 크게 그렸어야 되는데.
뭘요?
어, 어쨌든 코튼캔디 컵케이크 완성! 색칠해봅시다.